유월 십사일 오늘의 역사. 천삼백팔십일 년 영국의 리처드 이 세가 농민 반란의 지도자들을 만나다. 천칠백칠십오 년 미 육군이 창설되어 미국 혁명전쟁에 맞서 싸우다. 천팔백 년 마렌고 전투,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오스트리아군을 격파하다. 천팔백삼십사 년 미국의 이삭 피셔 주니어가 대량 생산되는 사포에 대한 특허를 취득하다. 천구백칠 년 노르웨이가 여성의 참정권을 인정하다. 천구백십사 년 올림픽 오륜기가 제정되다. 천구백이십팔 년 쿠바의 혁명가 체게바라가 출생하다. 천구백오십 년 대한민국 유네스코에 가입하다. 천구백육십일 년 부정축제처리법이 공포되다. 천구백육십팔 년 대한민국의 골프인 최경주가 출생하다. 천구백칠십육 년 한국의 배우 박해준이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이 년 포클랜드 전쟁이 끝나다. 천구백구십삼 년 한강에서 영화 촬영 중 헬기가 불시착하여 한강에 추락하면서 일곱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다. 천구백구십사 년 문리버의 작곡가 헨리 맨시니가 사망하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중화민국의 가수 쯔위가 출생하다. 이천이 년 대한민국이 월드컵 예선에서 D조 일 위를 차지해 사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십육 강에 진출하다. 이천사 년 남북한 함정이 국제상선 공용통신망으로 첫 무선교신을 하다. 이천오 년 김우중 전 대우그룹 회장 오 년 팔 개월간의 해외 도피 생활을 마치고 귀국하다. 이천구 년 로스앤젤레스 레이커스가 올랜도 매직과의 미국 농구협회 경기 결승에서 사 승 일 패로 우승하다. 이천구 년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제십삼 회 동성애자 축제에 삼백오십만 명이 참가하다. 이천구 년 한국 제일 회 동아시아 남자 농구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하다. 이천십이 년 인도 철강 공장에서 폭발로 열한 명이 사망하고 열여섯 명이 부상을 당하다. 이천십삼 년 삼성 라이온즈의 이승엽이 엔씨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삼백오십 호 만루 홈런을 날리다. 이천십오 년 두산 베어스의 홍성흔이 케이비오 우타자 최초로 통산 이천 안타를 달성하면서 선구회에 가입하다. 이천십칠 년 런던의 이십사 층 임대아파트 그렌빌 타워 화재 참사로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하다.